폴란드와 리투아니아가 우크라이나 영토를 비교적 쉽게 몽골 제국인 킵차크 칸국으로부터 차지할 수 있었던 것은 몽골 제국이 우크라이나를 포함한 동유럽 지역을 방치하거나 상대적으로 느슨하게 통치했기 때문이다. 몽골은 인구가 적고 유목 중심의 사회였기 때문에 정착 지역에서 복잡한 행정체계를 운용할 만한 인력과 경험이 부족했다. 우크라이나와 같은 넓은 평야 지역에 병력을 분산 배치하는 것은 비효율적이었기 때문에 주로 약탈과 조공을 통해 간접적으로 자원을 확보했다. 따라서 큰 군대를 상주시키거나 행정체계를 직접 구축하는 데에 많은 자원을 투입하지 않았다. 그리고 킵차크 칸국은 몽골 본국과 거리가 멀어 현지 칸들의 자율성이 강했고 몽골 제국의 중앙 권력이 약해지면서 이 지역은 더욱 독립적으로 운영되었다. 이러한 이유 등으로 폴란드와 리투아니아는 우크라이나 일대를 당대 최강 몽골로부터 획득할 수 있었다. 폴란드는 우크라이나를 포함한 동유럽의 광대한 영토를 가지게 되었으나 인구 밀도가 낮아 중앙정부가 각 지역을 효과적으로 통제하기 어려웠다. 그렇다고 해서 중앙정부에서 특별한 조치를 취한 것도 아니었기에 전통적으로 귀족들의 힘이 강했다. 이러한 힘을 바탕으로 귀족들은 농민들을 자신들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었고 농민들은 농노화되었다. 그리고 당시 유럽의 상황은 우크라이나 농민들을 더욱더 힘들게 만들었는데 15세기 후반 유럽은 스페인 제국에 의해 아메리카 대륙에서 유입된 금과 은을 통해 경제가 번영하여 인구가 증가하고 도시화가 급속하게 진행되었다. 그리고 막대한 양의 금과 은이 유럽에 뿌려져 물가가 상승하게 되는데 이는 17세기 초까지 이어져 150년간 물가가 6배 올랐다. 이를 가격혁명이라 부르는데 가격혁명으로 인해 화폐의 가치가 하락하고 곡물 부족 현상이 일어났다. 이에 토지가 비옥한 우크라이나의 농민들은 폴란드 영주들에게 더욱더 착취당했다. 한편 폴란드 리투아니아는 몽골 침입 후 재건을 위해 이민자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였는데 13세기에서 15세기 사이 신성로마 제국에 살던 유대인들이 종교적 박해 등을 피해 많이 이주하였다. 유대인들의 뛰어난 상업 능력으로 많은 세금을 거둘 수 있었고 폴란드 리투아니아에서는 유대인 우대 정책을 내놓아 유대인의 이민을 더욱 유도했다. 현재 미국에는 많은 유대인이 사는데 그중 상당수가 이 시기에 폴란드, 리투아니아, 우크라이나로 이주해온 유대인의 자손이다.
유대인들은 금전 감각과 사무 능력이 뛰어나 폴란드 귀족의 장원 관리인이 된 자가 많았다. 이에 영주의 농민 수탈 앞잡이로 간주되어 농민들의 원망을 사게 되었고 우크라이나 등 동유럽 지역에서 훗날 유대인 대학살의 원인 중 하나가 되었다. 몽골의 침략으로 대부분의 키예프 루스 공국들은 쇠퇴했지만 몽골의 침략을 발판으로 삼아 성장한 공국이 있는데 모스크바 대공국이다. 우크라이나 동북쪽의 키예프 루스의 공국 중에서 모스크바 대공국은 블라드미르 수즈달 공국의 일부분이었고 몽골 침입 이전에는 키예프 루스 변방의 말단 공국에 불과했다. 모스크바 대공국은 숲이 우거진 오지라서 우크라이나 지역보다 몽골인들로부터 피해가 적고 안전했다. 또한 킵차크 칸국의 대대로 순종하면서 킵차크 칸국은 모스크바 대공국의 다른 지역 공국들에 대한 세금 징수를 맡겼고 모스크바 대공국은 차근차근 힘을 키워 인근 공국들을 흡수해갔다. 킵차크 칸국에게 충성하던 모스크바 대공국은 14세기에 이르자 발전을 이룩하여 킵차크 칸국의 지배에 반항하기 시작하더니 15세기 후반 이반 3세에 이르러 공식적으로 더 이상 킵차크 칸국의 종주권을 인정하지 않겠다고 선언했다. 이에 킵차크 칸국은 이반 3세를 응징하기 위해 1480년 군사원정을 이끌었다. 우그라강에 도달한 몽골의 기병들은 강물만 얼어붙으면 진격할 심산이었다. 막상 강이 얼어붙은 11월 말 킵차크 군대는 말머리를 돌렸다. 급작스런 철수는 칭기즈칸의 후예를 자처하고 인도 땅을 휩쓴 티무르 군대의 침입 징조 때문이었다. 킵차크 칸국은 재정벌을 다짐했으나 다시는 러시아 땅에 발을 들이지 못했다. 이로써 1480년 240년간 지속된 몽골의 지배가 종식되어 타타르의 멍에에서 벗어나게 되고 모스크바 대공국은 주변 공국들을 통합하며 강력한 중앙 집권 국가로 성장했다.